집에는 가야 될까, 이거?
그렇죠.
근데 할 건 하고 가야 될까, 이거? 할 건 하고 가야지. <laughs> 할 건 하고 가야지. 자.
아, 머리 잘려야 돼.
머리가 내가 좀 더 긴 것 같은디? 내가 좀 더 긴 것 같은디? 누가 자꾸 나한테 언니라 그러던디? 뒷모습 보고. 나보고 언니래.
내 머리보다.
아줌마 안 하는 거야. 나한테 언니래.
네, 언니.
<laughs> 대언니, 대언니.
언니.
네. 잡으시고 5개만.
이런 걸 자꾸 넣어라.
뒤꿈치를 조금만 더 안으로 쪼아봐. 됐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네, 엄지발가락 힘 주시고. 자, 배언니가 가르쳐주는 squat. 허리 펴시고 등에 힘, 여기 겨드랑이 힘 줘보세요. 그렇지. 그리고 천천히 가슴 들면서. 궁디만 들면은 잘 못 일어나. 발로 밀 때 앉았잖아. 앉아보세요. 천천히 앉아보세요. 접히게, 여기랑. 앉았잖아. 발로 밀면서 가슴 확 들어보세요.
발로 밀어서.
그렇지. 가슴을 들어준다 생각해야지. 그래 좀 같이 올라올 수 있단 말이야. 상체를 놔두고 오면 안 돼. 밀면서 스트레이트로 팍! 로켓, 그렇지. 그래야 추진력을 얻을 수 있어요. 폭발력.
어쩐지 그런가 보다.
접지를 밀고 가슴 들면서. 그렇지. 그러면 엉덩이도 빨리 당겨 올라가기 때문에
다리 발 힘이 부족한 것 같아요.
아직까지 지면을 밟는 게 어색해서 그래요. 근데
발 힘이 부족하니까.
발바닥으로 먼저 밀고 일어나야 돼요. 자, 벌써 3개나 하셨어요.
벌써요?
네. 발바닥으로 발 전체 밟으면서 밀어내면서 일어나봐. 가슴 밀고. 그렇지. 발바닥으로 무조건 다 밀어내야 돼요. 발바닥으로 밟고 일어나세요. 얘로 밟고 빡 일어나세요. 탕. 그렇지. 5개 다 했거든. 더 해볼게요. 10개 채워보자. 아까보다 홀랐다. 발로 팡 밟아보세요. 가슴 밀고. 좋아. 6. 호흡하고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. 흡! 참고 내려가자. 참고 참아요. 참고 일어나서 참고 일어나. 일어나서 뱉어야 돼. 흡! 추! 자, 호흡도 쉬 이게 아니라 짧고 간결하게. 아, 그런 끝이에요. 들이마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들이마실 때는 코로 흡! 참고 이제 내려가면 돼. 접어주고 발로 밀고 올라서 그렇지. 그래서 숨 쉴 수 있잖아. 그렇지. 훅 이렇게 하면은 더 어지러워요. 산소가 많이 빠지니까.
아, 그래요?
네, 더 어지러워요. 이산화탄소만 톡 뱉으면 돼요.
더 어지러운 것 같아, 진짜.
후 하면 어지러워. 그죠? 산소가 머리에서 나가기 때문에. 오케이? 자, 벌써 7개. 발가락 힘 빡 주고, 발 전체로 땅을 밟고, 접어주고, up. 그렇지. 호흡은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. 가자. 천천히. Up. 그렇지. 2개.
천천히. 가슴 밀고, up! 마지막 하나. 일났을 때 엉덩이 힘 주고. 마지막 하나. 호흡하고. 할 수 있다. 이 정도는 밀어야 돼. 마지막이니까 힘차게. 자, 조금만 쉬어서. 잠깐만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 4kg로 또 할 거야. 움직이지 마. 움직이면 안 돼. 4kg로 또 할 거야. 자, 잡으세요. 요거 10개만 딱 가자. 오케이? 20개는 할 줄 알아야지. 하는 만큼 좋아집니다. 무리하는 건 아니니까. 자, 무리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자, 한번 가볼게요. 그렇지. 오케이. 자연스럽게 탁탁탁 접어지게, 부채처럼 다다다닥 접어지게. 상체부터 핵 숙이지 마세요. 상체부터 핵 숙이지 말고 천천히 엉덩이, 엉덩이. 그렇지. 자연스럽게. 그렇지. 엉덩이 앉아. 엉덩이 앉아. 그렇지. 자연스럽게. Up. 셋. 두려워하지 말고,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, 스탑. 다시. 왜냐면 인사하면 안 돼. 인사하셨죠? 인사하지 마시고. 그렇지. 인사 안 해도 돼. 너무 예의 발라요. 매번 인사하면 어떡해. 인사 받는 사람도 귀찮해. 귀찮해. 너무 인사, 자꾸 20번 내내 인사 못하노. 한 번만 인사하면 되지.
이것만 하는데 땀나네.
그럼.
별거 안 했는 것 같아.
이러면 이제 온몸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땀구멍 다 열리고 이제 혈액순환 되기 시작하는 거야. 이게 운동의 참 매력 아니겠습니까? 가이시다. 그렇지. 운동하면서 이제 땀이 나야지. 그렇지. 땀이 안 나는 체질도 있지만 하면 나요. 안 나는 체질 없는 것 같아. 안 난다 하더라도. 4개. 거의 다 했어, 이제. Up. 그렇지. 하나. 발로 밀고. 둘. 그렇지. 일하는 거 중요한데 뭘로 밀고 일하냐? 발로 밀고 일한다. 둘. 두 개. 발바닥 꽉 밀고 가슴 들어. 그렇지. 마지막 하나. 뒤꿈치가 뜨면 안 돼. 가슴 밀면서 쭉. 오케이. 아이, good. 오.